예, 안녕하십니까. 황남운 회계TV의 황남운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차입원가 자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최근에 제가 많이 고민했던 사항이었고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입원가 자본화가 워낙 복잡하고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기업회계 기준하고 IFRS, 법인세법, 지방세법까지 이걸 각각 좀 알아야 되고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고요. 좀 애매한 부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자금의 꼬리표가 없다 보니까 그런 판단 사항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이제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워낙 좀 첨예한 이슈가 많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실제 실무에서 맞닥뜨리게 되신다면 이제 뭐 담당 세무사님이나 감사인들하고 충분히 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냥 참고 목적으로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근거 규정인데요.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 이제 18장 차입원가 자본화, 그리고 IFRS는 1023호 차입원가, 법인세법은 28조, 법 28조 지급이자 송급율산의 규정, 그 다음에 시행령 52조, 지방세법은 시행령 18조. 네. 그래서 이제 그 인식 원칙은, 일단 자본화가 이제 그거죠. 이제 자산, 적격 자산을 취득하는데 관련된 차입금 이자를, 직접 관련된 차입금 이자는 취득원가로 보겠다. 자본화 한다는 게 자산의 취득원가로 본다는 것이죠. 예. 그런 내용이고요. 좀 말이 어렵죠. 자본화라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 기본적으로는 이 기간 비용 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기간 비용이 원칙이고, 자본화는 선택 사항이고요. IFRS는 이제 원칙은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예, 문장이 좋은 것 같아서. 적격자산의 취득, 건설 또는 생산과 직접 관련되는 차입원가는 당해 자산원가의 일부를 구성한다. 자체원가는 비용으로 처리하고, 이제 그 자본화가 원칙이라는 거죠. 예, 예외가 없는 것이니까 원칙입니다. 법인세법이 2010년도에 개정이 됐거든요. 이게 IFRS가 도입되는 시점에 IFRS에 맞춰주려고 이거를 좀 개정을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IFRS랑 그 IFRS 기준하고 좀 더 맞닥뜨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차입금은 강제적으로 자본화를 해야 되고요. 일반 차입금은 선택사항. 지방세법은 이제 기업회계 기준을 좀 준용한다고 봐야 되는데, 이제 시행령 18조에 보면은 건설자금에 충당한 차입금의 이자 또는 이와 유사한 금융비용, 그 부분은 이제 취득 가격에 포함시킨다. 이 내용이 있습니다.
지방세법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실무를 할 때 이 지방세 서면조사 받으면서 요 자본화, 차입원가 자본화 안에서 이 부분을 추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이게 거의 체크리스트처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차입금이 있는 상황이라면 이 자본화에 대한 부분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예, 자본화 대상 이자에 대한 차이는 이제 기업회계 기준은 뭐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면은 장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 사채 발행 차금에 대한 상각액, 채권채무 조정에 대한 상각액, 외화 차입금과 관련된 외환 차이 중에서 차입원가의 조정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이거는 이제 그 유사한 원화 차입금에 대한 이자 수준으로 한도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리스 관련된 원가, 이자 비용. 그다음에 이제 현금흐름 위험회피 이런 분들은 사실 실무적으로 거의 맞닥뜨릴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차입 관련된 수수료, 기타 이하 유사한 금융원가. 리스 이자 관련해서는 최근 이제 IFRS 질의회신에 보면은 그 토지를 그 리스를 하고 그 거기에 이제 오일 탱크를 지어 4년 정도 사용하는 것으로 해서 지었을 때 그 토지 리스 이자 비용을 자본화 할 수 있다. 그런 질의회신이 있습니다. 법인세법은 일단 뭐 기본적으로 비슷할 텐데 일단 법인세법에서는 회계하고 좀 다르게 보잖아요. 유산스 이자라든지. 근데 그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고려를 해주셔야 되고요. 거의 비슷하다. 네, 좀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는 자산에 대한 평가에 대한 현재가치 할인 차금은 이제 대상이 아니다. 환율 변동손익 효과는 반영 대상이 아니다. 반면에 이제 받으러움 할인은 회계 기준에서는 기준서에서는 대상이 아닌데 법인세법에서는 대상이고 연체이자도 대상이다. 최근에 제가 경험한 사례 하나 있는데 전환사채나 뭐 신주인수권부 사채 상각이자 이 부분은 이제 기준서에서는 유효이자 상각이기 때문에 대상이 됩니다. 근데 법인세법도 질의회신을 보니까 그 부분도 대상이 됩니다. 자본화 대상이 되고요. 지방세법이 사실 이 18조에 있는 요 문구 말고는 사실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질의회신이라든지 판례 같은 것을 찾아봐도요. 기업회계 기준을 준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본화 대상 자산, 유무형 자산이죠. 그리고 투자부동산도 해당되고 재고자산도 제작에 장기간이 소요되면 대상이 됩니다. IFRS도 뭐 기본적으로 같은데 그 기간이 이제 상당한 제작이나 그 건설에 상당한 기간이 소요되는 자산이 이제 적격자산으로 보고 있고요.
재고자산 1년은 이제 일반기업회계 기준에는 내용이 있는데 이제 IFRS에서는 그런 기간은 없습니다. 단기간에 내 제조되는 재고자산은 제외한다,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법인세법은 투자자산이나 재고자산 제외하고 있고요. 사업용 고정자산만 해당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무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만약에 기한비용으로 처리를 했다, 일반기업회계 기준에서 특정 차입금에 대해서는 세무조정이 나올 수 있고, 재고자산에 대해서도 세무조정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이 상당한 기간이라는 게 좀 주관적인 판단에 개입이 되는데, 법인세법에는 그런 상당한 기간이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래서 특정 차입금은 원칙적으로 자산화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게 고정, 이제 사실 유무형 자산이 대부분 좀 어느 정도 기간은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상당한 기간에 대한 판단이 뭐 6개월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IFRS에서는 이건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제외를 했는데 법인세법에서는 이거 특정 차입금을 해야 되는데 왜 안 했죠? 하면서 세무조정을 할 수는 있겠죠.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애매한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미묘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 지방세는 뭐 취등록세 과세 대상이 이제 자본화 대상으로 보아질 것이고요. 당연한 말이고, 예, 특정 차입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특정 차입금, 이게 더 간단하게 뭐 똑같습니다. 기준선 그 IFRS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 특정 차입금에 대한 차입원가 중 자본화할 수 있는 금액은 자본화 기간 동안 특정 차입금으로서 발생한 차입원가에 동기간 동안 자금 일시적 운영에서 생긴 수익을 차감한 금액으로 한다. 읽어보는데도 좀 어렵네요. 한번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그 적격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직접 관련성이 있는 거죠. 직접 그 차입하는 게 특정 차입금이다. 뭐 대표적인 게 뭐 PF 대출 같은 게 있을 수 있겠네요. 그 사업에 대해서 이제 대출을 한 것이니까. 뭐 그리고 그런 거 말고도 뭐 예를 들어 뭐 시설대 중에서 이제 특정 그 공장이라든지 기계장치와 관련돼서 차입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입 실행할 때 그런 계약서라든지 취득 증빙을 제출하죠. 그러면서 이게 딱 매칭이 되는 거예요. 1대1로. 그런 경우는 이제 특정 차입금인 것이고, 그런 이제 그런 경우는 그 적격 자산을 취득하거나 제작하거나 건설하지 않았다면 그 원가는 이자 비용은 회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특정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만약 이걸 취득하지 않았으면 전체를 다 회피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취득했기 때문에 이 발생한 원가이기 때문에 전체가 다 자본화 대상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자본화 대상으로 보고요. 좀 설명이 쉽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도 좀 어렵긴 하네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그 여유 자금이 있을 그게 좀 남으면 그걸 일시 그 예치를 하고 거기서 운용 수익이 발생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이제 그 원가에서 차감을 해줍니다. 예, 그런 컨셉입니다. 네. 일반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요. 나머지 이자가 다 일반 차입금입니다. 1대1로 매칭 안 되는 이자들, 차입금이 다 일반 차입금이고, 이건 이제 가중평균합니다. 자본화 이율, 이자율을 구할 때도 가중평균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평균 지출액 개념을 써서 이 평균 지출액 중에서 특정 차입금에 해당하는 평균 지출액은 일단 빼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이 자본화 이율, 가중평균 차입이자율 이걸 좀 적용해서 그 자본화 대상 금액을 구합니다. 근데 뭐 특정 차입금으로 다 커버가 된다. 평균 지출액이 100억인데 특정 차입금이 200억이다. 200억이면 이제 그러면 일반 차입금에 대한 자본화는 안 해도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평균 지출액이 200억인데 특정 차입금이 100억이다. 그러면 그 100억, 나머지 100억에 대해서는 일반 차입금에 대한 자본화, 그 평균 지출액, 나머지 평균 지출액에 대해서 자본화 이율, 가중평균 자본화, 그 차입이자율 적용을 곱해서 구한 그 일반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자본화 대상이 됩니다. 이거는 넷 다 동일합니다. 네, 일반 기업회계기준이든 법인세법이든 지방세법이든. 예. 자, 자본화 개시 시점도 넷 다 동일한데요. 예, 그건 이제 요 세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돼요. 적격자산에 대한 지출이 있어야 되고, 차입원가가 발생됐어야 되고요. 이제 적격자산을 의도된 용도로 사용 가능하게 하는 필요한 활동이 이제 뭔가 수행이 되어야 된다. 요 세 가지 요건이 다 충족되면 자본화 대상 개시를 해야 되고요. 법인세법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이제 중단되는 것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뭐 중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이것도 판단사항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중단된 걸 봐야 되냐, 아니면 단순히 기간도 짧고 이게 불가피하게 이렇게 잠깐 중단된 건, 아니, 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중단됐다든지, 아니면 교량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 약간 하천이 범람돼서 중단됐다든지, 그러면 이제 중단으로 보지 않고 자본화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뭐 의도된 상황에서 중단이 됐다. 아예 그냥 다 올스톱이 돼버렸다. 그럼 중단을 할 수 있고요. 법인세법은 중단에 대한 요건이 없기 때문에 자본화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아주 예외적으로 이게 뭐 중단된 게 업무 무관 부동산으로 대체가 된다든지 이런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자본화를 중단할 수가 있습니다. 법인세법 원칙은 그래서 이렇게 그 차이가 생겨버린 거네요. 세무조정 사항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 예, 이런 부분들도 고려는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본화 종료, 네, 이것도 좀 차이가 있어요. 적격 자산을 우선의 용도로 사용하거나 판매할 수 있을 때 종료를 한다는 것이고, 기준선은. 근데 이거 부분적으로 뭐 판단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적격 자산이 있을 때 사용 가능한 것 부분만 일부 이렇게 나눠서 종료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이제 뭐 제철소 같이 일괄 생산 체제로 되는 경우는 전체가 다 종료됐을 때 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내장공사나 이런 간단한 거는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요 정도가 남았으면 종료할 수 있다. 이런 것도 한번 보실 필요는 있고. 예. 법인세법이 좀 다릅니다. 이건 자산별로 토지 같은 경우는 대금 청산일과 그 사업에 사용되기 시작한 날 중 빠른 날. 예, 그리고 건축물 같은 경우는 소득세법 시행령 162조 규정에 의한 취득일 또는 사용되기 시작한 날 중 빠른 날. 그러니까 준공 검사 필증이 나온 날하고 실제 사용하기 한 날 중 빠른 날입니다. 그래서 보통 준공 필증, 검사 필증이 있으면 이제 준공이 된 걸로 보는 것이죠. 예. 자본화 종료를 해야 되고요. 근데 뭐 임차계약이 만약에 체결이 됐다. 그 날짜가 더 빠르다. 그럼 그 날짜가 중단 날짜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타 사업용 고정자산은 사용 개시이고요. 지방세법은 법인세법에 좀 더 가깝다. 요거는 밑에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명시적인 규정은 없다. 예. 어렵네요. 그렇죠? 예. 예, 다 다르고 뭔가 많아서 어려운데, 예. 예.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공시. 공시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 좀 더 공시할 내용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칙에 이제 기간 비용 처리하는 게 원칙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자본화된 차입원가의 금액과 내용, 외화 차입금에 대한 외환 차익 금액과 내용, 만약에 자본화를 했다면, 그리고 자본화를 안 했을 때의 손익효과, 그거를 재무제표에 위치를 한 내용들을, 영향들을 주석으로 기재한다. IFRS에서는 자본화된 차입원가의 금액과 자본화 이자율을 공시를 해야 된다.
예, 거의 다 되네요. 이제 몇 가지 사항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논의 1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건물 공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토지를 먼저 취득을 했다. 토지에 대한 자본화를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예, 그러니까 공장을 만드는데 토지 사고 이제 계속 시공을 했겠죠. 그럴 때 이제 토지에 대한 자본은 언제 종료를 해야 되냐. 이 부분이 이제 법인세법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는 그 대금 청산일과 그 사업에 사용되기 시작한 날 좀 빠른 날입니다. 근데 이제 그 기준선은 좀 다 이걸 용도를 좀 봐야 돼요. 이게 실제로 토지를 만약에 우리가 판매를 할 목적이라면 그게 법인세법과 각각 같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토지의 용도가 실제 공장을 건설해서 사용하는 게 용도라면 실제 그 의도된 용도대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까지를 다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건물 준공 시점까지 그 자본화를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이게 이제 해석위원회의 논의 결과도 있고, 예, 요거 이제 관련된 질의신도 있습니다. 이게 그 토지를 재고로 봤을 때 그 조성공사까지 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형태로 한다. 그럴 경우 이제 조성공사가 뭐 3, 4년에 걸리면 그 조성공사 기간까지 고려를 해서 자본화를 해야 된다는 그 질의 회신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차이가 있는데 실무적으로는 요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법인세법에 따라서. 네. 근데 이 부분도 금액적 크기라든지 그런 부분은 좀 고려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지방세법은 이제 위에서 그 설명드린 게 이 자본화 중단, 자본화 종료 시점을 법인세법 준용에 가깝다고 표현을 했는데, 이게 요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조세 심판 사례를 보면은 토지 취득 이후에 발생한 차입금의 이자를 건축물의 취득 비용에 포함할 수 있느냐라는 내용이 있는데, 포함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결론이 나왔습니다. 판결이 내려졌고요. 이건 법인세법하고 비슷한 결론인 것이죠. 예. 이 부분도 좀 어렵습니다. 이 부분도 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좀 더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제 그 판단을 하실 때는 좀 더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항입니다. 여유 자금이 충분하다. 이럴 때 일반 차입금에 대한 자본화를 반드시 해야 되겠냐. 일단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기간병행이 원칙이니까 가능할 텐데, 다만 일관성은 있어야 할 것이고요.
IFRS는 자본화가 원칙입니다. 법인세법은 기간비용과 자본화를 선택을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지방세법은 어떨까요? 예, 이것도 사실은 뭐 기간비용 하는 게 원칙일 것 같긴 해요. 예, 일반 기업 기준서를 좀 준용을 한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뭐 최근 대법원 판례를 봐도 이렇게 입증 책임이 지자체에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차입금에 대한 그 사용처가 뭐 명백하게 입증이 가능하다. 이거는 그 적격자산의 취득에 사용이 안 되는 것이다. 우리는 충분한 여유자금이 있었다. 입증할 수 있다면 이거는 뭐 불복 청구까지 하면은 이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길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이게 괴롭겠죠. 이 가정이 괴롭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민이 되는 부분이고요. 예. 뭔가 지방세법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자본화와 관련해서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돈이 많은 회사고 자본화를 안 하는 회사가 있고, 어떤 회사는 이제 차입을 해서라도 어쨌든 투자를 하고 싶은 회사가 있다면 똑같은 그 건물을 만약에 취득을 했다, 뭐 건설을 했다, 준공을 했다. 그러면 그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회사는 그 돈이 많은 회사는 취등록세를 적게 내고, 예, 돈이 적은 회사는 오히려 취등록세를 많이 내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네요. 이 부분은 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지방세법에 이 자본을 반드시 반영을 시키는 게 맞는지는 고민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요, 이 자본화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유상증자를 한 자금으로 취득을 했다. 차입금도 같이 있다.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은 자본화를 안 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차입원가의 그 차입금에 대한 이자 비용만 자본화를 하는데, 그러면 이건 자본주의 이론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기업 실체 이론은 사실 투자 대변이 다 동일한 투자자인데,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뭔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좀 일관성이 떨어진다. 기업 실체 이론보다는 자본주의 이론에 가깝다. 그래서 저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쪽에 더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예, 역시 어렵네요. 어렵고요. 이게 다 다르다 보니까요. 예.
법인세법도 그렇고 지방세법도 조금 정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필요할 것 같고, IFRS를 저희가 뭐 바꿀 수는 없겠죠. 이게 국제회계 기준인데 바꿀 수는 없을 것이고, 일반기업 회계 기준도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다면 이 두 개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법인세법과 지방세법이 좀 더 투명하게, 좀 그런 혼란을 가중시키지 않는 방향으로 좀 보완이 될 필요가 있겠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주제였네요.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